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돌이킬 기회를 잃지 말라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후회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후회가 뭐예요? 신앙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그리고 인간적으로나 지난 일의 잘못이나 부족함을 깨닫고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 이것이 후회잖아요. 그죠? 과거를 돌아보면서 아파하는 마음이 후회예요. 예를 들면 그때 내가 그렇게 하지 말걸. 예. 그 말을 내가 그때 하지 말걸. 그 선택이 아니었으면 했는데. 아니면 아유, 내가 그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결혼하지 말걸. 예. 아니면 그때 내가 그 말을 들었으면 좋았는데. 아니면 의사가 말했을 때 바로 검사를 받았더라면 큰 병으로 번지지 않았는데 등등. 살면서 경험하는 마음이 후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말, 하지 않은 행동, 지나쳐버린 기회, 선택했던 길, 놓쳐버린 사람에 대한 살면서 많은 것을 돌이킬 수 있었던 기회들을 놓친 이것을 가리켜서 후회다라고 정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후회는요, 다른 말로 어떤 단어가 되냐면 기회, 기회입니다. 찬스예요. 스데반은요, 오늘 본문, 그러니까 그의 마지막 열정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 마지막 최정점의 설교에서 유대민족 전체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거절해온 역사를 가진 민족이다라고 선언하고 있으면서 이제 후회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돌이킬 기회를 잃어보지 말고 이것을 쏟아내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 본문을 우리가 나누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몇 가지로 구분이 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 거절당하신 하나님이에요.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모세가 이 말을 했던 거예요. 나와 같은 선지자가 세운다, 세워진다는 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자, 보세요. 스데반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반역의 역사를 가졌다. 그 얘기를 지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그들의 죄 또한 단지 실수가 아닌 오래된 패턴이었다라고 지금 스데반은 말을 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 형식이 뭐냐? 타입이 뭐냐? 모세와 예수님, 즉 예수님과 모세를 지금 나란히 두고 있어요. 병행하고 있어요. parallel 하고 있어요, 지금. 평행을 유지하고 있는 이 상태를 오늘 본문이 지금 설명해 가고 있는 겁니다. 누가? 스데반이. 누구를 설명하려고? 예수님을 설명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거가 내 뒤에 너희 가운데서 한 선지자가 일어난다. 이게 어디에 있는 말씀이냐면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지금 스데반이 끄집어냈어요. 그러면 스데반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 그 본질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이겁니다. 모세를 거절한 것이나 예수를 거절한 것이나 본질적으로 쌤쌤 동일한 죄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이것이 실수가 아니라, 실수가 아니야. 너희들이 실수가 아니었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있는 금송아지 사건까지 같이 끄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조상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가 뭐냐? 모세가 늦게 왔다는 이유였지 않느냐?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지만 결국은 뭐냐? 우상숭배를 했지 않느냐? 그 얘기예요. 뭐예요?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했다는 것이고, 뭐예요? 하나님보다 자기 전통과 권위와 시스템을 지키는 데만 힘썼다 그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복종 대신에 거절을 선택했고 믿음 대신에 반역을 선택했다 그 얘기입니다.
이것이 실수다? 아니에요. 실수가 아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방식 자체를 거부한 것이고 하나님을 자기 방식대로 바꾸려는 신앙을 왜곡한 것이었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가 아니라 알면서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이들이 하나님을요 자기 방식대로 바꾸려고 시도하였다라고 스데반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러기에 광야에서요. 그리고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잖아요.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서도 조차 하나님을 내 뜻대로 움직이는 분으로 만들고 싶어 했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스데반은 마지막 최정점에 설교하고 있어요. 이제 목숨이 간당한 간당하고 있는 그 절점에 있는 그 위치인데도 이렇게 담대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런지 그 뒤에서 설명할게요. 그러면서 율법을 받았잖아요. 율법을 받았지만 지키지도 않았고 선지자를 보냈어도 거절했고 메시아가 오셨는데도 끝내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포도원을 지었는데 그 주인이 타지방에 나갔어요. 그래서 사람을 시켜서 그 포도원을 지키게 했잖아요. 그래서 소득이 있을 것 같아서 요청했는데 소득은커녕 그 종들을 때려 죽였고 나중에 아들까지 보내면 좀 제대로 잘 대접하려고 그랬는데 그 아들까지 죽여버렸다. 예수님도 하신 말씀에 지금 스데반도 꺼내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셨는데 너 끝내 거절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메시아는 너희들의 하인이 아니라 주인인데 너희들은 그렇게 했다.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였으며 이제는 약속의 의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마저 죽여버렸다고 강력하게 지금 스데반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신앙의 본질을 끄집어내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기도도요, 내 방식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에요. 이게 신앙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예배도요, 하나님보다 내 감정, 내 평안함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회 어느 권사님이요, 자기가 늘 앉는 자리가 있어. 근데 늘 앉는 자리가 있는데 어떤 분이 자기가 늘 앉는 자리에 앉아버린 겁니다. 말도 안 하고. 그래서 그분은 하루 종일 그 예배가 너무나 불편했던 거예요. 은혜가 안 됐다고 그래요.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도 은혜가 안 됐다는 거예요. 왜? 자기 자리를 놓쳤기 때문에. 이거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결코 조직, 조작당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사람의 의도나 행동에 의해서 조종되시는 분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감정, 종교적인 열심 또는 눈에 보이는 성과에 따라 반응하신 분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이만큼 기도했으면 응답하시겠지. 예. 내가 헌신했으면 당연히 하나님 복 주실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기계적인 반응을 보이신 분이 아니에요. 거룩하고 자존적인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대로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시니 결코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과 같지 아니하시니 결코 후회하지 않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조작하려는 마음의 뿌리가 뭡니까? 결국 우상숭배 아닙니까? 우상숭배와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주인이 되고요, 하나님은 수단이 되기를 바라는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속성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도구 삼아 자기를 위한 존재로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거든요. 그런 인간인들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 인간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그러기에 진짜 신앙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은 뭐냐? 항상 그분의 주권 앞에 엎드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었잖아요. 모든 것을 잃어버린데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원하기는 우리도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것이 발견되냐면 그들은 하나님을 이렇게 대체했다. 즉 대체한 우상들, 바꿔버린, 자기들이 편리한 대로 바꿔버린 우상들에 대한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그 말씀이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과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빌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들을요, 하늘의 군상 뭐예요? 즉 우상에게 내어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찾은 하늘의 군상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몰록이었고 르판이었다고 했습니다. 몰록은 아몬 족속의 우상이에요. 아기들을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 뜨거운 물에 산 제물로 아기를 바쳐요. 르판은 또 레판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몰록과 함께 언급되어 있는 별의 신입니다. 화성, 뭐 아니, 그렇죠. 화성을 섬기는 그런 별의 신이라고 얘기를 해요. 당시 안목과 바빌론과 앗수르 그리고 애굽, 이집트 등에서 화성, 저 토성 이러한 별들을 신격화하고 숭배했던 그 문화들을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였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나서 벌 주셨다가 아니라 우상 숭배를 강제로 막지 않으셨다. 내버려 두셨다. 이것이 되었던 것이고 그들이 택한 죄의 결과를 그대로 맛보게 하셨다. 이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래? 그래 네가 이거 원했지? 그래 그래. 그러면 내가 그 네가 원한 대로 그렇게 살아봐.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뭐라고요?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바벨론 포로가 되도록 그 역사적인 심판이 이어졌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가 발견되느냐? 성전을 하나님보다 더 중하게 여겼다. 합니다. 그것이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무슨 얘기냐?
스데반이 지금 역사적인 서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한 곳이 어디예요? 증거의 장막, 성막이잖아요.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임재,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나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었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이 눈에 보이는 증거의 장소가 바로 성막, 장막이었는데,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그 예배의 시작이 되었던 곳인데, 그것을 받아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느니라. 뭐예요? 광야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도 함께 했다고 좀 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은 장소에 제한되지 않으신 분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함께 이동하셨던 분이라는 말씀이에요. 이것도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이동식 성전이 정착된 성전이 되었다는, 그 시작이 되었다는 그 출발점이 누구라고요? 다윗 때부터 시작된, 다윗에서 시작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처소를 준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가 직접 성전을 짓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위한 처소에 대한 열망이 가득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셨다. 그래서 솔로몬 때 완공되게 하셨다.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가 되게 하심으로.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이동식이, 이동식에서 이제 세트된, 고정된 성전이 세워졌다 그 얘기거든요. 이해되시죠? 하나님의 임재가요, 성전에 머무는 시대가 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핵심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느니. 지금 스데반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건물이 아니다 이거죠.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손으로 지은 집에 계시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무엇을 말하느냐? 성전은 당연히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실제 거처한 것은 성전 그 자체가 아니라 그분의 주권 안에 있는 모든 창조 세계다 그 얘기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스데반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라고 하나님은 어디에도 계시며 어디에도 제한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스데반이 말하고 있는 핵심 또 하나는 뭐냐? 형식, 물론 중요하지요. 형식은 중요하지만 형식은 본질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성막도 성전도 지으라고 명령하셨지만 하나님 당신은 그 너머에 계신 분이다. 하나님은 이동하는 백성들과 함께 이동하셨고 오늘도 우리의 삶 여정 속에도 함께 계시며 동행하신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기를 소원하는 중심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스데반이 전하고 있는 핵심이에요. 그러기에 여러분, 하나님은 건물보다 우리의 마음을 더 원하십니다. 근데 그들은 어땠어요? 성막과 성전을 아주 자랑했잖아요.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성전을 보세요 하면서 자랑을 했어요. 그죠? 하지만 반대의 질문은 뭐예요? 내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 거하겠느냐? 그 얘기잖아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예배당도 무덤이 되고 만다, 그 얘기입니다. 마지막은 뭐냐? 항상 성령을 거스른 자들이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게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이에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느냐? 의인이 오시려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조상들처럼 오늘 너희들도 의인을 죽였다라고 전하고 있는 스데반이죠. 그죠? 스데반은 지금 죽음을 무릅쓰고 가장 뜨겁고 비통한 절규를 하고 있어요. 즉 바꿔 말하면 돌이킬 마지막 기회를 잃지 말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을 죽였다. 이 말이요, 청중을 격분시키는 그 말이라는 것을 스데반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이거든요. 사실 실제로 이 말 때문에 그들을 격동시켜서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직접적인 계기가 원인이 바로 이거예요. 하지만 스데반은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의 마음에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진리에 대해서 침묵하는 것은 결국 그들을 더욱 파멸로 내모는 결과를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이 외침은요, 너희가 잘못했다라는 이 비난이 아니었어요. 너희가 지금 돌이키지 않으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 이거예요. 회개를 촉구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애통한 마음을 품고 전한 것이에요. 너희 조상도 너희도 쌤쌤 똑같다. 그가 설교 전반에서 꺼낸 이름이 뭐예요? 아브라함, 요셉, 모세, 그리고 다윗 등등. 이스라엘의 그 반복된 영적인 그 불순종의 패턴을 드러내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처음에는 거절하였고 끝내는 그들을 죽이기까지 했으며 역사가 흐른 뒤에야 그들이 보낸 자임을 인정하고 후회하는 이 패턴을 지금도 너희들이 반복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너희도 그 일을 죽였다는 이 말로 역사에 반복되는 이것을 멈추라고 스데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의인이 누군데요? 그 의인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아닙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마지막 선지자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를 거부한 것은 곧 하나님을 거부한 것이고 그를 죽인 것은 곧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짓밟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스데반이 전했습니다. 마지막 최절정에서 이것을 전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오늘 본문은요, 여러분, 단순히 과거 유대인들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거부하고 있지 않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방식대로 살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말씀을 듣고도 따르지 않는다면 이것은 십자가를 다시 무너뜨리는 삶이 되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인 신앙 태도를 가졌다면 성령을 거스리는 자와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교회의 전통과 형식이 중요하며 복음의 본질을 외면하는 삶이라면 이 시대의 바리새인이 바로 우리라는 얘기입니다. 스데반은요, 아주 긴 설교를 했어요. 그런 설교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아니었어요. 죽어도 전해야 할 진리의 말씀을 전했던 거예요. 그의 외침은요, 마지막 경고이자 사랑의 호소였습니다. 지금까지 그의 설교는 분노로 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죽음을 앞두고도 진리를 전하였습니다. 즉 그들에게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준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 나누겠지만 돌에 맞아 죽어가잖아요. 죽어가면서까지 이 죄를 저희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며 용서를 구하고 있는 스데반입니다. 원하기는요, 이제 스데반이 전한 그 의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따라갑니까? 그러면 따라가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의인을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히 우리의 마음은요, 하나님을 밖에 세워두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늘 돌이킬 기회를 줘요. 어쩌면 오늘 우리는 그 기회를 다시 마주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중요한 것이 뭔지 아세요? 인생의 실패가 찾아오죠. 우리는 실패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실패는 아니에요. 인생의 실패는 하나님이 내게 침묵하신 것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말씀을 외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고요, 양심을 통해 말씀하시고요, 어떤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공동체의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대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를 붙잡는 우리가 되고요. 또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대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이것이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